이 주차에서 이런 소리가 나기 시작했는데 이 소리가 정말 정상 범위인지 아니면 제가 뽑 기운이 안 좋았던 건지 제가 가진 계측 장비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광고가 아니고 제가 직접 쓰고 직접 측정한 결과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전력부터 소음, 발열, 내솥 코팅까지 실사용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해줍니다. 네이버 쿠팡 리뷰들 그리고 자주 나오는 큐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월 정도에 출시를 하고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공통 리뷰에서 나오는 핵심 내용들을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두 플랫폼 동안 압도적으로 일 위인 게 처리 중 냄새가 없음. 이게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활성탄 필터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여기서 구조 개선을 해가지고 틈이 없게 만든 거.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이전 세대를 써보지 않고 맥스부터 썼는데 일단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예민한 편이 아니라서 그냥 구수한 냄새 정도. 그리고 이제 김치류나 이제 좀 냄새가 강한 친구들, 청국장 이런 거 넣어봤는데 그런 냄새는 그냥 원래 음식의 본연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결국 발효가 되고 뜨거워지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생선 고기 처리에도 냄새 스트레스가 없었다. 그리고 처리 후 가루에도 냄새가 많이 났는데 가루에도 냄새가 없었고, 과일 야채류는 은근히 고소한 냄새. 대형 아파트 음식물 안에 맡던 역한 냄새는 완전히 사라졌다. 냄새에 민감한 가정은 만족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여름에 이제 음식물 처리할 때 초파리가 많이 생기잖아요. 안 생기게 만들어주는 친구죠. 자, 두 번째, 소음입니다. 어, 체감상 무소음. 작동이 되는지 모를 정도였다. 저도 처음에 이거 이 친구가 작동이 되는지 몰랐어요. 오토로 돌려놓고 무게감지하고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제가 일단 처음에는 잘 이 친구를 못 믿었기 때문에 스타트 버튼 눌렀는데 어, 소리가 안 났어요. 가습기 소리의 수준, 어, 가습이 나오는 정도의 수준이었고 세탁기보다 훨씬 조용하다. 다행히 세탁기는 소리가 크니까요. 한 시간 넘게 켜놔도 소음이 없었다. 어, 소음이 예전보다는 많이 줄고, 아니면 처음 사용하신 분들도 소음에 대한 민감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이후에 제가 이제 음식을 많이 넣다든지 어, 끼익 소리 나는 부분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처리력. 과일 껍질, 뼈 양념류까지 처리가 안정적이었다. 제조사에서는 양념류 뼈나 단단한 물질은 넣지 말아달라 했습니다. 미생물 방식에선 절대 안 되던 수박 멜론 껍질이 그냥 사라졌다. 그리고 닭뼈 전복 껍데기도 처리가 됐다. 이거는 블레이드가 모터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갈아버리는 거예요. 닭뼈 전복 껍데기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효율적입니다. 어, 음식물 한번 씻어서 물로 흘려보내고 집어넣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용량입니다. 삼 리터가 돼서 생각보다 훨씬 여유로운 용량. 냉장고 정리를 한 번 분량을 통으로도 가능하다. 삼 인 가구도 삼 리터를 대부분 선호를 했고, 프로 대비 사이즈 동일한데 내솥을 키웠다. 왜냐면 사이즈 그대로인데 내솥 안에 늘렸고 블레이드 방식을 업그레이드하고 어, 이런 것들은 칭찬할 부분입니다. 과일을 많이 먹는 집이면 무조건 맥스로 사야 되고, 주스를 만들어 먹는 집이면 프로면 충분하다. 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성, 삶의 질이 올라간다. 이런 표현이 많이 있었습니다. 뚜껑을 열고 투입하고 버튼 하나 누르면 끝났다. 이거 자체가 삶의 질이 늘어났다. 물기 짤 필요가 없다. 아, 이건 되게 주, 중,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식물 물기 짜는 경우가 많으니까 봉투에 넣었을 때. 그리고 밤에 돌려놓으면 아침에 가루만 남아있다. 주방 정리 속도가 빨라졌다. 어, 네이버 대표 리뷰 중에 음식물 버리러 이십 층 내려가는 스트레스가 사라졌다. 부부싸움을 줄였다. 미생물 방식 관리 지옥에서 탈출했다. 미생물 사용하신 분들이 어, 용량이 클 수도 있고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여기서 조금 어, 불편을 많이 느끼셨던 것 같아요. 디자인, 정수기처럼 슬림하고 컴팩트하고 주방 아무데나 잘 어울렸다. 뭐 디자인은 매우 저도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단점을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작동 중에 뜨거운 바람이나 본체 발열이 어느 정도 있다. 성능의 문제는 아니지만 아이 있는 집은 설치 위치를 변경해놔야 된다. 그리고 과일류 단독 투입 시 단단해짐, 코팅이 벗겨질 우려가 있다. 당도 높은 과일만 넣으면 코팅 손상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물로 한번 씻고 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다른 음식을 같이 넣으면 되고. 배수구 마개가 뒤쪽에 있다. 청소할 때만 살짝 이동하면 필요하다. 자주 묻는 큐 앤 에이가 있어서 같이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냄새 안 나나? 대부분 거의 제로 수준. 어, 건조식이랑 타치 필터가 구조가 강점이기 때문에 냄새 거의 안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음은 어떤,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십이 점 이 데시벨이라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더 많이 조용했다. 어떤 음식물을 넣어도 되나요? 거의 다 가능하다. 하지만 당도 높은 과일 단독으로 사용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얘가 이제 고장날 위험이 많이 높아진다. 처리 시간은 평균적으로 많이 때려 넣었을 때 여섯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적당히 넣었을 때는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잔여물은 고운 가루 형태의 검은색으로 나오기 때문에 막 흉악스러운 애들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안전 문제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 차이드락이 없다. 그리고 작동 중에 뜨겁기 때문에 아이가 만지면 절대 안 된다. 사실 관리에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되게 단순한 제품이기 때문에 내솥에 있는 오토 청소 모드로 물 반쯤 넣어놓고 청소하고, 오토 클린, 아니, 그러니까 클린 부분으로 한번 불려주고, 그리고 나서 저는 나와서 설거지를 할 때 뜨거운 물로 세제를 돌려서 닦았습니다. 그게 훨씬 더 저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제를 넣어서 불리는 것 자체도 저는 이거 코팅에 대한 이런 부분이 조금은 이슈가 있지 않을까. 저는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사용 팁들을 보면 한 이, 삼 년 더 롱텀으로 난 내솥을 좀 관리하면서 쓰겠어 하면 닭뼈, 생선가시, 계란 껍질은 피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염분이 많은 국물은 씻어서 넣어야 되고, 그리고 밥, 떡, 미역 같은 애들, 이게 약간 찰진 애들, 그런 애들을 같이 섞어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단독으로 넣는 건 위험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음식물 넣을 때 물로만 한 번씩 닦아서 넣어주고, 딱딱한 건 따로 버리고, 이렇게 두 개만 생각 간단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품에 대한 계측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제품을 먼저 사면 이 돋보기로 외부나 내부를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왜냐면 가격 자체가 저렴한 친구가 아니에요. 사출들이 생각보다 많이 깔끔합니다. 이 정도 퀄리티의 사출이라고 하면 깔끔하게 잘 나온 편이에요. 여기 있는 인쇄물들, 인쇄된 내용들, 터치스크린에 이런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예. 삼 회 사용했는데 이런 나사 이런데 벌써부터 이런 게 이물질이 끼기 시작합니다. 스텐 같은 경우도 이제 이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삼공사 서스거든요. 저는 삼공사가 제일 보편적이고 내구성도 좋고 쓰기 좋다. 네. 내솥은 솔직히 외부보다는 내부를 좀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밥솥을 쓰잖아요. 밥솥 내솥 같은 거 그런 느낌이에요. 예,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코팅이 세라믹 코팅이랑 이렇게 내부, 내부 코팅들이 돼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음, 거진 바닥 쪽 봤을 때도 삼 회 사용했는데 큰 기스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없네요. 자, 육안으로 봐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코팅 자체는 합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걸 테스트하겠다고 막 뼈대기를 넣, 전복 껍데기를 넣고 막 테스트를 해서 이 정도 갈렸습니다 하면 조회수 보기 좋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꿀팁대로 사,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다음은 전력 측정인데, 전력 측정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이 회를 연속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일 회차에는 네 시간 오십일 분이 됐고 킬로와트 전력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회차에는 정말 꽉 채웠고 오이, 김치 그런 음식을 넣었는데 여섯 시간 이십 분이 작동이 됐고, 그리고 일 점 육영사 일, 이 회차 사용하면서 최대 출력이 구백칠십이 와트라고 나오는데, 이게 구백 와트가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도 생기긴 하지만, 그리고 대기 전력이 이 와트 정도 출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오차 범위 내에 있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열화상 카메라 부분입니다. 차일드 락이 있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 뜨거움이 생각보다 위험한 부분이 많아요. 전면부, 그리고 상단, 그리고 칼치 필터에 나오는 김, 그리고 내부 내솥의 뜨거움 온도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전면부는 여기 최대 오십일 도가 나왔고, 뭐 오십일 도까지 가지고는 뭐 뜨겁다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 상단 부분, 상단 오십삼 도, 그리고 필터 여기 나오는 정말 뜨거울 때 칠십구 도 뜨겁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었을 때 삼십육 도. 그러니까 내 손 만지면 바로 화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확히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그리고 어른분들, 사용하시는 유저분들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이 끝나도 뜨겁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장갑이나 손이 안 댈 수 있게 천천히 꺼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H라고 이제 핫 뜨거운 부분이 표시가 되거든요. 마음 급하신 건 알겠지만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제 데시벨 측정입니다. 그래서 작동 중에 이제 소음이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식 스펙이 이십이 점 이 데시벨이에요. 근데 이거는 시계 초침 소리보다 작다는, 이게 소리가 안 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정말 조용하고, 어, 작동을 했을 때 저는 소리가 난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액체가 들어가 있으면 그게 부글부글 끓는 소리가 더 컸지, 이게 제품이 뭔가 가동하면서 나는 소리는 안 났던 것 같아요. 근데 첫 번째 일 회차 테스트를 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 회차 사용했을 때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지났을 때 끼익 소리가 났습니다. 큐 앤 에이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세척 시에 이 소음이 안 나면 불량이 아니니 세척을 돌려봐라. 이게 불량이라고 하기보다는 어찌 보면 제품의 고질병, 지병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요 부분은 제가 볼 때는 교체나 뭔가 에이에스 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향후 이 부분으로 좀 개선이 돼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테스트할 거는, 어, 내시경 카메라입니다. 요 필터 안쪽이, 여기 안쪽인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안쪽으로 일단 이 친구를 넣어볼 예정입니다. 아, 확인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여기 들어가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죠. 들어가면 여기 보이죠? 요 부분으로 결국에는 이제 냄새들이나 여기서 물 같은 것들, 증기들이 이제 쌓입니다. 오른쪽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게 배수구 아마 막, 막일 거예요. 이게 물이 많이 쌓이면 이제 버려야 되는 거. 음, 자, 여기 안에 보이시면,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많이 지저분한 게 나옵니다. 아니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닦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닦아야 돼. 어, 안 그러면 냄새가 답이 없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근데 일단 냄새는 안 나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근데 이 부분은 한번 닦아주셔야 제가 볼 때 향후에 필터 관리하던 아니면 필터를 바꿔서도 냄새가 안 나게 하려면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테스트를 하려는 게 여기에 무게를 넣기 전에 무게와 이제 나와서 음식물 처리 감소량을 좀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음식물 처리기 자체가 여기다 넣었는데 이만큼 가득 채워서 삼분의 일 정도 남더라고요. 대부분 넣었을 때 세 번 테스트 해보니까 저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만큼 이미 줄었던 것 자체도 그냥 획기적이거든요. 더군다나 음식물을 처리 안 하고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어도 된다는 것 자체가 물론 뭐 지자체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이 친구에 대한 무게 측정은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합니다. 미닉스 추천, 비추천에 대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매 꿀팁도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 드리기 전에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한 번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미닉스 더플랜더 맥스 추천 대상, 미생물 방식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집들, 과일 야채 많이 드신 분들, 뭐 스님분들, 예. 그리고 이사인 가족, 냉장고 정리만 자주 하는 집들, 그리고 어, 냄새 민감한 집들, 그리고 여름철 악취, 그리고 초파리에 고민 많이 하신 분들, <clears throat> 늦은 밤 조용하게 음식물 처리를 하고 싶은 분들, 인테리어에 신경 쓰시는 집들, 음식물 처리를 버리기 힘든 주거환경, 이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 미닉스 더플랜더 맥스가 괜찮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사실 뭐 오십만 원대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충분히 봉투를 안 사고 음식물 처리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비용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비용 대비 내 시간을 좀 지킬 수 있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과 더 깔끔하게 내 집에서 모든 걸 다 처리한다. 비추천으로 갑니다. 일 인 가구의 음식물 배출량이 적으신 분들, 소식자분들. 두 번째, 좁은 주방을 가진 분들, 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라도 있다면 하단에 바닥이나 그러면 살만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아이 손에 닿는 위치에 둘 수밖에 없는 집, 과일만 단독 투입하는 집들, 난 초기 불량은 받고 싶지 않아, 이런 분들은 좀 비추천이고, 예산에 좀 민감하신 분들, 아, 조금이라도 싼 거 사고 내가 좀 더 움직이지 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제품들 대안이 있습니다. 어, 구매 방식은 전 딱 세 가지가 제일 추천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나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찜을 해놓고 어, 사은품을 받던지 할인 쿠폰을 받고 네이버 멤버십으로 더 할인 받아서 구매하는 경우. 두 번째, 공구입니다. 유튜브나 인스타에서 공구를 많이 하죠. 공구로 구매하시는 분들. 세 번째, 쿠팡입니다. 쿠팡에서 구입해서 제품 바로 빨리 받아보고 반품 교환 편리하게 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것 같습니다. 어, 미닉스 제가 음식물 처리기에 대해서 실험 계측과 그리고 장단점, 뭐 네이버 평점 리뷰나 분석 자료들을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유익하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구입해도 후회 안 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아요. 이거는 정말 저도 반론할 수 없을 정도의 리뷰평인 것 같습니다. 어, 삶의 질이 높아졌다.